안녕하십니까. 강원뉴스입니다. 오늘은 우리말의 소중함을 되새기자는 한글날입니다. 얼마 전 심심한 사과라는 말과 관련해 심심하다라는 말의 뜻을 몰라 논란이 된 적이 있었죠. 문해력이 부족해 빚어진 촌극인데요. 최근 학교에선 이런 일이 흔하다고 합니다. 하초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초등학교 6학년생들에게 지구력과 금일 등 우리말 단어를 보여주고 뜻을 물어봤습니다.
지구력이 어떤 운동인지는 모르겠어요.
지구력은 방어하는 힘이라고 쓰고.
금일영업? 내일?
내일? 내일?
실험 결과 단어 14개 가운데 10개 이상 맞춘 학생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. 고지식은 많고 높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. 구직은 오래된 직장이라고 답했습니다. 단어는 물론 속담이나 관용어 표현도 어려워하다 보니 수업 진행도 문제풀이도 쉽지 않습니다.
글을 읽을 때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 그 부분이 좀 어려웠어요. 어려운 말들도 많고.
OECD가 만 15살 학생들을 대상으로 3년마다 실시하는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에서 우리나라 학생들의 읽기 성적은 2006년 556점에서 2018년 514점까지 떨어졌습니다. 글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, 문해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학습은 물론이고 일상생활에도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. 인터넷이나 영상물처럼 주어진 정보에 대한 과도한 의존이 원인으로 꼽힙니다.
자기가 모르는 걸 찾아보고 정보를 이제 누적해 나가야 이 해석이 가능한 건데 요즘 아이들은 그런 것들을 스스로 찾아볼 기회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전문가들은 어린 시절부터 꾸준한 독서와 생각을 정리하는 연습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. KBS 뉴스 하초희입니다.